감사의 말씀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번에는 우리 신부 아버님께서 나오셔서 신랑과 신부를 위한 따뜻한 말씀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환영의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 아, 아버지 멋있다. 귀여워. 왜 이렇게 멋있냐, 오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벌써 목이 잠겼네. 무슨 뭐 좋은 얘기 하나 해달라고 하는데, 결혼을 시켜보니까 할 게 없어요. 큰애나 희은이나 성래나 뭐 요즘은 뭐 알아서 다 해버리니까 뭐 이 결혼식장을 알아보는 거, 뭐 혼수하는 거 이런 것들을 다 해버리니까 할 게 없어요. 그래서 뭘 얘기를 할까 생각하다가 성래를 처음 봤을 때 내 마음에 쏙 들었던 거, 그건 결국 뭐냐면 이제 결혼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노하우일 것 같아요. 뭐냐면 우리 식구하고 처음에 이제 성래하고 밥을 먹을 때, 처음 밥을 먹을 때 가서 고기를 집에서 구워 먹으라고 소고기를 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소고기를 받고 났는데 그 다음에 이마트 노란 봉투 있죠. 이마트 노란 봉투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뭐 버섯하고 뭐 아스파라거스, 야채를 주는 거야. 이거는 잘 보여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해서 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평소 그런 것이 습관이 돼 있지 않으면 못 줘요. 잘 들으시라고. 그거 드리면 그냥 바로 부모님들은 허락이에요. 아니 무슨 뭐 저 비싼 홍삼 세트 준다고 이뻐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건 결정적인 건데 이건 좀 노하우가 있어야 돼요.
어, 성래 오빠 운다. 성래 오빠 울어.
이제 명절날 집에서 이제 전을 이제 엄마하고 이렇게 같이 부치고 있는데 이제 미리 와가지고 그날 이제 창원도 내려가야 되니까 미리 와가지고 전 부치는 것도 도와주고 하다가 이제 그 육전 있잖아요, 육전.
네.
소고기 슬라이스한 거.
네.
그거를 꺼내서 이제 하려고 하는데 성래가 갑자기 오더니 이거 제가 피 뺄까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알아요? 그럼 이제 이거는 이제 이분도 이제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거 뭐 다 알겠지만 저 키친타올 놓고 그 다음에 소고기 놓고 슬라이스 된 거 위에다 또 키친타올을 놓고 피를 빼는 거거든. 근데 이거는 뭐 열심히 하겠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고 평소에 그 작은 것을 실천하는 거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런 거를 또 제가 또 봤다는 게 저도 이제 뭐 좀 되지만 저도 밥한 지가 20년 됐어요. 근데 어쨌든 비싼 선물 세트를 준다고 해서 비싼 뭘 드린다고 해서 당연히 기뻐하겠죠. 하지만 오히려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런 걸 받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저희 조카들이나 이제 우리 제일 큰 집이니까 선물도 오고 하는데 오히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거를 하지 말고 본인들 생활에 보태 쓰든가. 뭐 우리 사돈 어른도 저하고 연배가 비슷하신데 다들 어렵게 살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주는 게 고맙기는 하지만 그것보다는 본인들을 위해서 쓰는 게 더 좋고, 아까 뭐 작은 사례 두 가지를 얘기했는데 이마트 봉투하고 뭐 소고기하고 사실 작지 않아요.
언니는 안 우는데. 언니 평온한데? 어? 언니 평온한데? 어. 언니 별로 안 슬픈가 봐. 근데 언니 약간 참는 거 같아.
작은 거에서 큰 게 나오는 거지 큰 거 가지고 되는 건 아니거든.
그래? 약간 이 악무는 줄
그리고 그 작은 거는 내가 지금 작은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작은 거는 그냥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또는 잘 보이겠다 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평소 그런 습관들을 가지고 또 우리 저 안사돈이나 바깥사돈께서 얼마나 잘 키워주셨는지 하여간 저는 그 뭐 세상에 첫째는 아닐 것 같고 둘째 정도 되는 두 번째, 세상에 두 번째 정도 되는 첫 번째 정도 되는 좋은 사위를 얻은 것 같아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걱정했는데 뭐라 그럴까요? 이 날이 오기까지 걱정했는데 그래도 제가 뭐 그렇게 많이 못 산 것 같지는 않아. 그래도 한두 분들 찾아오시는 거 보고 하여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